오시라고 춤을 좀 준비를 해봤어요. 우리 전통춤에는 굉장히 많은 다양한 춤들이 있는데 어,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춤 중에 혹시 기억나는 제목 있을까요? 춤의 이름. 어, 부채춤, 또 장구춤, 또 탈춤. 오, 이게 좋아요. 또 뭐 있을까요? 막, 막, 예? 오도방정춤. 예, 그렇죠. 아유, 그 제일 좋은 춤이네요. 각설이 춤도 있어요. 맞아요. 세상에 우리 민족들은 뭐 춤도 다양하고 노래도 다양하고 참 흥이 넘치는 민족들인 것 같아요. 첫 번째 춤으로는 아까 누가 여기 앞에서 말씀하셨는데 부채춤을 보여드리려고 해요. 우리가 초등학교 때 저희가 팔십 년대 초등학교 다녔던 친구인데 부채춤을 운동회 때마다 이렇게 되게 혼나가면서 막 이렇게 했던 기억이 나요. 근데 오늘 이제 군무가 아니고 솔로무로 할 거예요. 그러니까 군무처럼 많은 뭐 조예가 깊으신 분들이 오셨네요. 모두 적재적소의 박수도 아주 잘 나오고, 아까 이렇게 막 빙글빙글 막 도니까는 박수를 엄청 쳐주시던데 저도 좀 저런 기술을 좀 배우려고 했더니 몸이 무거워서 안 되네 제가. 자, 앞에 이제 또 눈으로 즐거우셨죠? 이 광한루원하고 굉장히 잘 어울리는 첫 번째 무대였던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순서로는 우리가 이제 가야금 연주를 한번 들어볼 건데요. 가야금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아는 가야금은 우리나라 가야금은 몇 줄이다? 손을 들고 한번 이야기하시면 모자 쓰신 열두 줄 선물 좀 하나 주세요. 네. 오늘 선물이 많다고 저보러 후하게 드리라고 하더라고요. 뭘 물어보면 그냥 크게 말씀하세요. 네, 열두 줄이에요. 근데 이제 개량된 악기가 있어서 막 열여덟 줄도 있는데 가장 많은 악기가 지금 몇 줄일까요? 아니요, 이제 개량이 됐어요. 많아졌어요. 예, 우리 친구 스물여덟 개. 조금만 낮춰봐, 조금만. 스물네. 가을 겨울을 빗대어서 인간 인생을 어, 이야기한 노래거든요. 한번 들어보시고 정말 좋다 그러면 무릎을 탁 치시고 얼씨구 잘한다, 그렇지, 이렇게 해주시면 제가 안 나오도 청춘일년이 오날 백발한심하구나. 대청춘도 날 버리고 봄을 반겨 공들을 쓸 때 있나. 봄아 왔다가 이지 않던 황국 단풍도 같던 곡 가을이 강천 잔바람이 백설만 헛없이 흘러.